묵직하고 답답하고 찜찜한 아랫배 고민. 시원하게 비우고 싶다면, 개운하게 비우고 싶다면 시작하세요. 자연에서 찾은 쾌변의 기술, 제주농장 쾌변 알로에정. 기적의 식물이라 불리는 알로에. 그 중에서도 귀하디 귀한 알로에베라와 알로에 아보레센스 특급 백합. 그것도 깨끗한 땅, 바람, 햇빛의 청정자연. 화산섬 제주에서 해풍 맞고 자란 백 퍼센트 제주 알로에로. 장운동, 장건강, 쾌변을 위해 확실하게 자신있게 식약처 기능성 인정받은 건강기능 식품으로 당신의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묵직했던 장이 시원하게, 장속까지 시원하게. 제주농장 쾌변 알로에정.